근데 생각보다 이게 안녕하세요. 음... 제가 착해서요. 뭐야, 동영상이야?
한번 조명도 쏠 거죠? 지금?
뒤에도 찍어줘, 뒤에도.
아, 아.
안녕 병호. 안녕 꼬마 도깨비. 안녕 못생기네.
자, 여기서 끝. 영상 오늘 여기서 끝입니다.
숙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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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자야.
와, 와버려 너.
오늘 각오 한마디.
네, 준비한 사투리를 열심히 하고 말을 빨리 하지 않고 화음을 맞추는 걸 목표로.
화이팅! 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연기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은 어딘가요?
넥타이 매는 법이요.
보여주세요.
잠시만 유튜브 봐야 되는데.
아, 여기서 딱 그 전화 딱 하면서.
기다려보세요. 삼 분, 이, 삼 분 기다려요.
방송국 사람들 와요 와요!
오늘 깡패 연기 어떤 부분을 봐야 될까요?
아, 네? 아, 이거 대섭이 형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희 아이돌이기 때문에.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저요?
네.
야, 나와!
김연아, 아무리 늦어, 늦어도 한 시 반이라도 이게.
한 번 더 붙여줄까? 죄송합니다. 어색해. 어색해.
채뮤 꼬마 도깨비. 오늘 각오 한 번만.
제 거는 땡땡이긴 합니다.
우리 과에서 매년 그거 하거든.
어,
연극을 하고.
여러분들의
저 유튜브 할 줄 알아요.
아, 이거 면접
감동을 최대한 끌어내보겠습니다.
꼬마 도깨비 칭호를 얻으신 소감은 어떠신지?
아, 아 너무 너무 과분한 영광이고요. 앞으로 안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좀 창피하네요. 그, 그만하세요.
멤버를 성공했습니다.
넥타이 매는 거 다시 보여주실 수 있는가요?
아니요.
있으세요?
그럼 다시 유튜브
유튜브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해갖고 땡기기만.
네. 저 한 번만 더 가주세요.
야, 점을 두 번이나 그랬는데.
그러니까.
원래 입술색이 진짜. 한 번 더 에 해주세요.
에 해주세요.
아, 이걸 입술을 못 발라 안 그러면은 여자들 알잖아.
뚜뚜루뚜.
살짝 오버립으로 해줄게.
최성원 씨 가만히 앉아 계세요. 오, 점 진짜 많이 가려졌다. 정현이 분장 포인트는 뭔가요?
쉐딩? 이거 쉐딩이야?
속눈썹이요. 아, 속눈썹 보세요. 완벽하게 올라갔잖아요.
방금 윙크하고 있어요, 여러분.
삼패하길래. 어머, 너무 예쁘다 언니.
나오는 거야.
오늘 길래 연기 포인트는 어딘가요?
에너지, 무대에서
이쁘다. 이쁘다.
사투리의 턱을 깎는 중입니다.
오 예.
좀 괜찮은 편인가요?
아니요.
어떤 부분이 대체로 고민이신지.
대체적으로 좀 하자가.
아, 특히 하자인 부분은?
특히 하자면 정?
음... 점 다 가리는데 컨실러 한 통을 다 썼다는 소문이 있던데.
왜 나는 계속 나 까기만 해?
멋있으시네요, 분장했더니.
음, 일단
어, 너무 가까워.
부담스러워요?
어, 좀.
와, 근데 진짜 점 다 지워졌다.
잘 고생 좀 했죠.
음, 이 영광을 주희한테, 모모랜드 주희한테 돌립니다.
왜 주희야?
주희 닮아서.
모모랜드?
원창이 수영.
모모랜드 주희 씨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걔가 자꾸 저 따라해요.
주희한테 한마디.
그게 따라한 거야?
끄지라.
분장 얼마나 하셨나요?
네, 저 지금 점 두 번 가렸는데 아직도 안 가려져서 점만이 점만이 벗어날 겁니다.
어, 그... 되게 전만하셨는데.
그러는데 지금 너무 그
삼 초밖에 안 남는.
너 이 새끼 원장님 다니? 나 최병호야. 잠깐만. 아, 잠깐만.
그, 언제 보여주는 건데?
잠깐만, 잠깐만, 좀만 기다려줘. 야, 너 찍었냐? 어, 나 보내줘라. 아, 씨발, 개인기가 아니라 허리 아프다.
개 못생겼어. 야, 개 못생겼어. 오늘 연기 임하는 각오는?
아, 얘 연기가 없어.
아, 진짜 연기가 없어.
아니, 안다니까요?
야는 연기가 없. 아, 이거는 충청도인가?
오.
경상도 사투리가 뭐지? 얘는 연기가 없어. 얘는 연기가 없지?
가는 가슈.
가는 가슈. 가버렸슈.
안녕하세요. 분장을 멋있게 했어요. 소감이 어떠신지?
뭐? 안 그래도 살기 싫어 죽겠구만. 뭐? 으, 씨발 이 더러운 세상, 이 씨발 같은 세상, 이 개새끼 안 꺼져! 카메라 안 치워? 이 새끼가 진짜 하반신마비라고 무시하는 거야? 일로 와.
존나 무서워! 야!